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오입니다. 자, 제가 할 것은 바로 다시 생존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여기를 하루방으로 만들겠습니다. 아, 여기 집인데 하루방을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까지 말고요. 10개씩 뭐 이렇게 어디고 좋아요. 좋습니다. Very good. Very good 바지. 하나, 둘, 자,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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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말고 안 했구나, 이거. 다시 이쪽으로 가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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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마치. Very good 마치, very good 마치. 자, 일단 이거 다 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끝났고요. Very good.
응? 철이 꿀이네요. 그동안 또 철 깨러 갈까? 아, 철은 충분해. 좀 이따가 다시 캐면 돼요. 자, 이것도 끝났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어이구, 이것도 마지막이네. 야, 아직 한참 멀었고. 잘 있어. 어쨌든 이건 다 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거 다 캐고, 다음에 오늘은 그냥 철만 다 녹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좀 재미가 없겠지만 참아주세요. 네. 64개, 4개, 64개, 4개. 좋아요. 그러고 보니 여기 이쪽에 동굴이 있던 걸로 들었어. 이쪽에 철이 있다는 걸로 아는데 난. 난이랬어요, 난. Very good. 철, 꿀, 오. 자. 응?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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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아니. 그래, 벌써 끝날 리가 없어. 동굴 탐사하자. 아, 스마트 무빙 스크립트 넣을걸. 아, 여기 아니다. 자. 없고요. 그쪽.
네, 동굴 탐사. 나 계속 누구한테 말하냐? 이거 생방도 아닌데 답변하고 있어. 아, 이제 끝내자. 아, 영상 끝내는 게 아니라 그냥 뭐라 해야 되냐. 동굴 탐사 끝내자고 한 말입니다. 자, 잠깐만요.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 죄송합니다. 둘, 넷, 넷. 그리고 하나 없어. 그리고 철곡갱이 만들어줍니다. 식중독 걸린걸. 식중독 걸렸어. 식중독 걸렸어. 식중독에 걸렸다. 자, 오늘은 영상이 많긴 하고 리뷰도 많았죠? 아니, 없었나? 어쨌든 스마트 무빙은 그게 링크가 사실 없어졌어요. 링크가 없어요. 아, 사실 링크가 있긴 한데 제가 쓰고 있는 링크는 없어요. 그게 오류 에러가 떠서 넥스님도 그렇대요. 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하고 싶어 할 텐데 그게 진짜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그래서 링크 첨부 파일 꼭 하려면 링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했거든요. 근데 에러가 떴어요. 에러가 떠서 못하겠습니다. 아, 나머지 이것도 가자. 이거 아까우니까 아깝다 보니까. 자, 그래서 그냥 전 얘기만 하는 걸로, 그리고 철만 이거 꽂고 그러는 걸로. 저도 이제 업그레이드 했네요. 하지만 이것도 잘 써야 돼. 이것도 아껴 써야지. 이거 첫 곡괭이인데 빨리 쓰면 아깝잖여. <laughs> 무서워서 갑자기.
안 돼! 아깝잖요. 그래도 마저 구워주네. 아까운데? 아니, 딱 한 개 남았어. 아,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죠. 네, 여러분. 이번에 그냥 토크쇼, 아니, 뭐, 그냥 그런 마음으로 혼자서 말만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저런 것도 구웠고요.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심심할 땐 백오 유튜브. 자, 알겠죠? 자, 꼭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바이.